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 오늘은 키핑장에서요, 요 앞에 있는 아이들, 전에 자구 띈 아이들 있잖아요. 한 이 주 정도 말린 것 같아요. 말리고 나서 어제 이렇게 삽목판에다가 흙 배합했어요. 근데 요 네 개 말고 저쪽에 세 개 정도 더 만들었는데요. 여기는 흙 배합토는 다 달라요. 그래서 배합토에 어떤 흙을 더 넣고 어떤 흙을 더 감량해서 가감한 흙이라서 어떻게 자랄지 지금 실험하고 있는데요. 잘 자랄지 봐야 되는데 한 오십여 종의 자구 띈 아이들이 있어요. 파그도 있고, 와 사과마리아, 그 다음에 노바이짱님한테 선물 받은 요 장미도 있고요. 요런 식으로 크림슨 로터스 자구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 저쪽에는 그 리멤버 자구 아이들도 있어요. 리멤버, 티파니, 이렇게 슈미미도 다 있는데요. 이렇게 와 나타샤 아이들도 보이시죠? 이 아이들 보면은 네. 그 잘 자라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어제 이렇게 배합토를 먼저 만들었고 자구 띈 아이들 식재해놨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 잠깐 보여줄 건데요. 이 아이들은 사월 중순경에 적심한 아이들이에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뽀글뽀글 아이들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 양귀비, 양귀비는 한 세 개 정도 아가가 올라오고 있고요. 요 폰타나, 폰타나도 두 개 정도 이렇게 이쁘게, 와, 사월 중순에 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커졌고요. 요 에비게일 같은 경우도 사월 중순에 했는데 땡글땡글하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가 네 개나 이렇게 적심한 곳에서 올라왔고, 요 아이는 곰돌이 푸예요, 푸. 요 아이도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단 것 같아요. 그래서 적심 그냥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이쁜 아이들 적심 해놓으면. 네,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고요. 요 화사는 얘는 오월 중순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아이도 이렇게 세 개 뽀글뽀글 자구가 올라왔고요. 전에 제가 에오니엄 적심하는 영상 보여줬을 거예요. 오월 달에. 근데 이렇게 만져봤을 적에 아이들이 조금 뿌리가 나왔나 할 정도로 이렇게 초록초록하게 생장점 부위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한번 뿌리가 났는지 안 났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어, 이렇게 뿌리가 난 게 보이세요? 뿌리가 났어요. 이렇게 요 애들도 진짜 뿌리도 잘 나고, 저는 이거 백 퍼센트 상토거든요. 백 퍼센트 상토에다가 식재한 아이들이라서 에오니엄 이런 식으로 개체수 늘려도 되고요. 수형이 좀 밉다 싶은 아이들은 제가 원하는 수형으로 이렇게 잘라서 아이들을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심을 거고요. 이 지금 삽목판에 흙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요렇게 화분에다 심은 거보다 삭모판에다 심은 아이들이 흙 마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와도 흙이 다 말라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자리 부족한 경우에는 이렇게 삭모판에다가 아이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자구 식재해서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저희 집사 남편이 만들어준 거예요. 자리가 워낙 부족하다 보니까 그래서 얘를 밑에 받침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려놨었고요. 이쪽에도 한번 보여줄게요. 이쪽에도 이렇게 삭모판 이렇게 어제 만드는 거예요. 요건 어제 만들어서, 아, 요거는 어제는 아니다. 요거는 드레다육님이 흙을 만들어 준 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드레다육님이 만든 흙하고 제가 만든 흙하고 비교해 보려고 지금 보고 있는 거 있고요. 제가 만든 삭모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근데 흙 배합이 다 달라요. 그래서 저희가 흙 배합 다른 거는 저희만 알아볼 수 있게 약간 이름표를 꽂았어요. 그래서 각, 각 아이들이 어떻게 자랄고 어떤 모양으로 변할지 지금 흙에 대해서 좀 실험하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전에 자구 뛸 때부터 이렇게 피멍, 깨멍이 이쁘게 든 세레모니 애들이에요. 예쁘죠? 여기 보면은 드레다용 <laughs> 이렇게 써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요 앞에 요거는 전에 자사님한테 선물 받은 자사님 자울, 그리고 저기도 제 아이들 자구 뛴 아이들이에요. 어, 설레요. 얘네들이 어떻게 자랄지. 그리고 좀 요즘 흙배합에 대해서 신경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흙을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그 중에서 어떤 흙을 더 넣고 어떤 흙을 더 뺄지는 저희 집사 남편하고 상의하면서 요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고요. 확실히 물마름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 지금 날씨에도 저도 금방 와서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화분 속하고 달라서 요 아이들 자구 나중에 계속 달라진 모습 보여줄 건데요. 예뻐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지금 신생아실이에요. 중환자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 신생아실에서 예쁘게 잘 자라서 어느 정도 모양이 만들어지면 요렇게 조그만 포트에 옮길 거예요. 요 아이들처럼요. 요 아이들은 어 정말로 이 화분에 딱 맞는 크기예요. 근데 거의 이렇게 제가 심은 아이들이 많은데 다 땡글땡글 통실통실 둥글둥글해요. 이렇게 보면 다 예쁘죠? 이게 뭔가 제가 약물 처리한 것도 아니고, 칼슘은 제가 칼슘 살포는 해요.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여름 나기 전에 가을에 아이들 건강해지라고 한 거고요. 아직은 물이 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요런 아이들은 깨멍 피멍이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고요.
요 이쁜, 오, 얘는 나타샤 같기도 하고, 어, 네메시스예요. 요는 네메시스네요. 얘도 자구 띈 거예요. 자구 띈 아이들 요렇게 예뻐졌고, 얘가 샤샤, 샤샤라는 아이고요. 제 아이들은 거의 이런 과정을 거쳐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단단하게 커지면 포트갈이를 해서 다시 옮겨주고 있어요. 근데 아이들이 성장세가 다 달라요. 이게 왜 식성이 다 다르듯이 아이들이 성장하는 그런 것도 다 다른 것 같아요. 올 때마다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 같아서, 야, 요 아이는, 요, 요 아이는 뭘까? 제가 잠깐 볼게요. 아, 랑콤. 랑콤도 이쁜 아이죠. 이렇게. 이게 손톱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작아도 날렵하니, 요 백록젤리도 그렇고 어마무시하죠. 제가 일곱 다이 키운다니까 어느 분이 판매하실 거냐고 여쭤보는데 글쎄요. <laughs> 아직은 아까워서 판매는 하긴 하는데 아직은 요 아이들이 좀 예쁘게 잘 자라줘야 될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보면 예쁘죠. 요거는 드레다육님이 아까 만들어준 흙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 흙하고 비교해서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어제 키핑장 와서요, 창 아이들 하엽 정리하는데 한 다이밖에 못했는데도 와, 지금 제가 손이 많이 아프거든요. 창 아이들은 워낙 입장이 크고 또 단단하기 때문에 입장 그 하엽 제거하는 것도 일반 국민이하고 좀 힘이 들어가는 게 다른, 달라요. 지금 한 다이 하는데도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 되도록이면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요 아이들 물 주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상황이. 요 아이 잠깐 보여줄까요? 요 아이는 에코 나폴레옹이에요. 아팠던 아이들 이쪽으로 옮기고 나서 뿌리 다 정리하고 나서 지금 활착이 됐어요. 지금 요렇게 예뻐지면서 본래의 환엽 모양 찾아갈 것 같고요. 아직은 물이 많이 빠지지는 않았지만 대체적으로 국민이 아이들은 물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와서 국민이 아이들 좀 하엽 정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쪼꼬미 아이들 삭모판에 옮겨서 지금 흙 만드는 작업 계속 하고 있어요. 집사 남편이 지금 흙 배합하고 삽목판 만든 게 있는데 그것만 잠깐 보여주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집사 남편이요 작업한 거예요. 이렇게 흙도 배합하고, 이거는 제, 재작년에 저희 집사 남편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가 밭을 갖고 싶다고 하니까 이게 직접 만들어서 한 거고요. 아, 길이가 한 일 미터 이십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일 미터 이십 정도 되고 가로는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요, 요 아이들은 다시 또 자고 뛴 아이들 이쪽에서 또 이쁘게 건강하게 좀 잘 자라줄 것 같아요. 그래서 자리는 한정적으로 부족하고 자고 아이들, 뛴 아이들은 많아서 이쪽에다 심어서 그 다음에 잘 건강하게 자라주면 다시 포토로 옮길 예정인데요. 오늘 이거 하는 작업도 한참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저희 남편 손 빌려서 이렇게 밭 작업하니까 뿌듯하고요. 또 이 밭 안에서 아이들이 건강하고 이쁘게 자라는 모습 생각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진짜 행복해요. 흐뭇해요. 오늘 날씨가 정말 더워요. 여기 온 지 한 두세 시간 됐는데 벌써 땀에 장난이 아닌데, 지금도 키핑장에서 땀 흘리면서 열일하면서 아이들 돌보고 계실 전국의 모든 다육맘들에게 박수를 보내면서요. 오늘도 즐겁고 재미나게 활기차게 다육생활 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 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